법성 아닌 게 없다는데 옷 입는 게 법성이고 말하고 응대하는 게 그대로 요것이 그대로 법성이라는데 법성이 아닌 게 없다면 그러면 차별이 없다는 얘기네요. 이미 차별이 없다. 세속에서는 차별이 있죠. 빨주노초 파남보가 다르잖아요. 근데 상관이 없어. 아무리 차별이 있는 세속을 살아도 상관이 없어. 차별이 있는 그것이 차별이 없는 건 줄 아니까 상관이 없어. 차별을 받아도 상관이 없어. 그게 차별이 있는 건 줄 아니까 기분이 나쁜 거지. 그게 차별이 없는 건 줄 알면 차별 받아도 상관이 없어. 자기가 차별을 두니까 차별에 속아서 기분이 나쁜 거지. 충분하죠? 이만큼 주절주절 갖다 붙여서 <laughs> 얘기를 <laughs> 한마디에 항상 끝나야 돼요. 길게 많이 들으면 생각만 많아져요. 항시 한마디에 끝나야 돼요.